연애 전문가들 답 좀. 제가 왔습니다. 몇 달 전에 차였어. 매달렸는데 안 잡혔고. 그럴 수 있죠. 전남친이나 나 차놓고 계속 염탐하더니 보고 싶다는 거죠. 새벽에 카톡 보내고 삭제 눌렀더라고. 실수라고 하던데 내가 진심 아니면 그러지 말라고 했거든. 차놓고 왜 그러는 걸까? 혼란스러워. 이제 재회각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럴 때 1대1 만남, 커피 마셔요. 이런 식으로 1대1 만남을 주선하는 것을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로맨스적인 분위기를 형성시켜서 다시 재회 고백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남자 심리 특, 보고 싶으니까 카톡이나 전화 검 이거거든요. 결국에는 몇 달 전에 차였어. 매달렸는데 안 잡혔고, 이거 과거와 달리 지금 후폭풍이 왔다고 하니까 후폭풍이 왔을 때 이 틈을 타서 재회각을 노려라. 혹시나 재회가 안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후회는 없을 것이다. 결국에는 카톡, 전화 모두 보고 싶으니까 한다는 그것을 믿고 다시 연락해보는 것을 추천.